할렐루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싸이 잘 아시죠?
네.
싸이는 무슨 스타일이었었죠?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저는 무슨 스타일 같아요? 천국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지하철에서 보면은 저를 천국 스타일을 안 보고 육의 눈을 가져서 세상 사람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영의 눈을 진짜 가, 아름다운 눈을 가진 사람 뭐를 봐요? 천국 스타일. 옷도 그렇잖아요. 빨간 거. 그죠? 천국 같으지 이 안에가 그죠? 이 안에 보석으로 딱 감싸졌잖아요. 최고 좋은 거예요. 강남에서 최고 비싼 거 이게.
아멘.
근데 가장 비싼 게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말씀이 비싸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예, 하나님 말씀 잠깐 예, 메시지 전하고 이제 성령 받으라 이제 부를 텐데요. 그 신명기 육 장 사십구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쉐마.
오늘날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네 마음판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가르치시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내가 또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내 집 문수조와 바깥문에 바르고 어떻게 해요?
기록하지.
기록할지니라.
네.
아멘.
가장 중요한 건 자녀들에게 가르치려면 제 자신이 먼저 보, 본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쉐마 쉐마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그를 경외하라, 찬양하라.
아멘. 아멘.
또 샤마, 하나님 말씀 들으려면 어떻게 경청하려면 어떻게 무릎을 꿇어라. 나를 철저히 부인하야만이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멘.
그 레마는 뭐냐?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창세기, 오늘 창세기 설교하셨죠? 그 말씀 들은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면 하나님 뭐요? 전지전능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무소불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영원 불변하시고 이 세상이 끝까지 하나님 손길이 닿지 않은 것이 한 가지도 없다고 오늘 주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은 뭐요?
아멘.
택함 받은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다 어떻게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 뭐가 됐어요? 이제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뭐요?
아멘.
나가든지 들어가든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나갈 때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 들고 나가고, 우리 가끔가다 그러잖아요. 저도 하나님 말씀 들고 나가고 들어올 때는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 지갑을 잃어버리면 되게 서운하죠. 그죠? 그렇잖아요.
네.
가방을 잊어버려도 되게 서운하죠.
아멘.
예. 그런데 우리는 뭐요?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고 들어오는 걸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나갈 때도 하나님 말씀 들고 나가고 들어올 때도 하나님 말씀을 들고 들어오는 것. 이게 레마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받은 말씀, 아까 우리 목사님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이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치 말고 범사에 좋은 걸 취하고 악은 어떻게 해요? 모든 걸 버리고 생각지도 않고 근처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고백해요.
아멘.
솔로몬 지혜자, 지혜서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그 달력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솔로, 솔로몬의 그 잠언서가 삼십일 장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달력장이라고 그래, 그게요. 그래서 우리는 시편하고 잠언서하고 하루에 세 장, 네 장, 다섯 장씩 읽으면 지혜를 엄청 많이 얻는다고 해요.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며 찬양하며 의뢰하며 날마다 날마다 내가 죽어야 산다.
아멘.
예, 오늘 그런 말씀을 갖고 여러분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성령 받으라 백이십오로 그 타이틀 해주세요.
백이십,
백이십오요.
백.
근데 이 마이크가 줄이 좀 잘 짧네요.